마음에 드는 이성을 꼬드기거나 사귀기까지 걸리는 시간과 노력, 감정 소비까지 해가며 쓰는 비용은 또 얼마이며, 이렇게 생각하면 유흥에 쓰는 돈이 훨씬 싸게 먹힌다는 논리가 생기기도 하니까요. 안녕하세요, 끝장연애TV입니다. 오늘 영상은 남자들이 화류계에 빠지는 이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왜 그렇게 남자들이 한번 가면 발을 못 빼고 계속 가고 싶은지에 대한 부분입니다. 화류계도 종류가 여러 가지 있고 크게 1차에서 끝나는지 아니면 2차를 가는지로 나뉘어 볼 수 있겠지만 공통적인 특징에 대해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길을 빌려준다. 남자들이 화류계에 중독되어 계속 가고 싶은 이유는 아랫도리를 휘두르려고 간다는 생각은 크게 잘못된 오해입니다. 또한 무조건 야한 옷을 입고 있다는 것도 잘못된 정보이고, 영화와 드라마에서 특정 룸 같은 업소만 보여주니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관점이라면 클럽에 가면 여성분들 의상이 더 야할 겁니다. 간단히 동네에 바를 가더라도 계속 가고 싶게 만드는 것은 술을 마시면서 일하는 여성분들이 바로 길을 빌려주는 것이 가장 큰 이유입니다. 남자가 어떤 얘기를 해도 귀담아 들어주고 맞장구를 쳐주는데, 이게 일반인들 상대로나 사회에서는 사람들이 자신한테 그러지 않죠. 요즘 사회나 직장에서의 답답함과 울분, 하고 싶은 얘기도 어디 가서 못하고 재수없는 직장 상사 얘기도 하고 싶고 이런저런 고민들, 말도 안 되는 소리, 비논리적으로 떠들어도 시덥지 않은 말, 재미없고 썰렁한 개그를 해도 맞장구 쳐주고 내 말을 진심인 양 들어주게 됩니다. 젊은 사람은 젊은 사람대로, 결혼한 사람이나 중년은 또 그대로 가슴속에 담고 있는 얘기들, 하고 싶은 얘기들이 많을 텐데 그렇다고 어디 얘기해도 문제가 되지 않는 사람, 한마디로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라고 크게 소리쳐도 괜찮은 곳이 바로 화류계입니다. 두 번째, 외로움을 언제든지 해결해 줄 수 있다. 알고 지내는 예쁜 여자 후배와 술 한잔 먹으려고 해도 그녀의 스케줄 확인하고 약속 잡아야 하는 번거로움, 마음에 드는 이성을 꼬드기거나 사귀기까지 걸리는 시간과 노력, 감정 소비까지 해가며 쓰는 비용은 또 얼마이며, 이렇게 생각하면 유흥에 쓰는 돈이 훨씬 싸게 먹힌다는 논리가 생기기도 하니까요. 내가 원할 때 언제든지 갈 수 있고 내가 원하는 옷차림으로 하고 있는 예쁜 여자가 항상 있을 거라는 기대감이 있고 술도 마실 수도 있고 내 얘기 정성스레 들어주는 곳이 있다는 거죠. 요즘 화류계는 24시간 돌아가는 곳도 많아서 언제든지 내가 원하면 항상 준비되어 있어 돈만 들고 가면 외로움을 언제든지 바로 해결할 수 있다는 거고, 오빠 최고, 사장님 최고, 나를 왕으로 모시는 곳, 내가 아주 짧은 찰나의 시간일 수 있지만 그 순간만큼은 최고가 될 수 있는 곳이 바로 화류계입니다. 정신적인 육체적인 스트레스도 해소될 수 있고 왕이 되어 기분이 극도로 최고조로 올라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돈의 대가이긴 하지만요. 내 눈치를 보고 내 기분을 맞추고 내 말과 행동에 장난을 맞추려고 그렇게 애를 쓰는 곳인데, 남자인 이상 이런 기분, 이런 대우 누구나 원하고 한 번쯤 내 마음대로 즐겨보고 싶기도 하잖아요.
무엇을 하고 어떤 멘트를 날려도 오빠 최고가 될 수 있는 곳이 바로 화류계입니다. 오늘은 남자들이 화류계에 빠지는 이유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한 줄 평, 처음만 힘들지 스며든다.